새해 복 많이 받아. 하나도 안 졸려 보이네. 방금 본 불꽃놀이 생각하고 있었어? 내 생각엔 널 이대로 뒀다가는 2시나 돼야 잠에 들겠는걸? 일찍 자라고 잔소리하려고 전화한 거 아니야. 오히려 그 반대지. 너랑 올해의 마지막을 함께하고 싶어서 전화했어. 네가 침대에 누울 때까지 계속 연락할 거야. 응? 왜 그래? 평소에 내 모습과 다른 것 같다고? <laughs> 하지만 내가 하는 모든 행동에 패턴이 정해진 것도 아니잖아. 널 알기 전까지는 새해를 가족들과 떨어져서 다른 누군가와 보낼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어. 그리고 감기 기운이 있는 사람을 데리고 바닷가에 가서 불꽃놀이를 보는 그런 이성적이지 못한 행동을 할 거라고도 생각 못했지. 그런데 그런 일을 해버리고 말았네. 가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. 너와의 만남이 운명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 말이야. 나도 너랑 같은 생각이야. 그러게. 정말로 운명이라는 존재가 널 내게 보내준 거라면 그 운명에 나도 감사해야겠는걸. 그래. 그럼 잠들기 전에 우리 다른 이야기를 좀 해볼까? 예를 들어, 남은 연휴 동안 뭘 할지 이런 거 말이야.